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할 게임은 엠버
Uber Firefighters.
입니다. 사람들을 화재 현장에서 구조하는 소방관이 되어보세요.
아, 이 아저씨 여기서 핸드폰 게임하고 있어. 집에 불났는데.
구조하는 과정에서 집에 있는
십칠 점 육구 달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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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물건을 훔칠 수도 돌려줄 수도 있는 게임입니다.
야, 그것 좀 인정이다, 야.
아, 시작, <laughs> 이거, 아이.
오.
버블 파이터 아님?
이제 버블에 갇혀야 되는 거 아니냐?
이 꺼지는 거야.
야, 물 뿌리니까 사람 쓰러졌어.
그러면 자, 여러분들.
네가 죽인 거야, 이거는.
우리가 구해줄게.
시작합시다, 시작합시다.
뭐야, 사람도 도끼로 때려지는데?
야, 이 미친놈아.
씨발, 미친놈아.
<laughs>
우리가 구해줄게.
<laughs> 미친놈 같다. 야, 그거, 어, 뭐야.
야, 죽었잖아.
어, 어, 어.
<laughs> 야, 와, 샌즈.
어.
오.
어, 됐다.
뭐, 보너스 연금을 찾았어요. 야, 진짜 집 터는 게임이었어?
<laughs> 진짜 집 터는 게임이었어?
야, 보너스 현금 찾아.
잠깐만.
야, 내 거야, 다 꺼져. 내가 먼저 찾을 거야.
미친놈이야.
아니, 불을 끄시라고요.
아, 이 아저씨 여기서 핸드폰 게임하고 있어. 집에 불 났는데.
어.
날라가라. 야, 근데, 야, 이거 막 무너진다, 막, 불타면은.
무슨 소리야? 아니, 불나는데 왜 문이란 문을 다 잠가놓은 거야, 또라이들아.
<laughs> 아니,
얘들아, 얘들아, 재밌는 거 찾아왔어.
<laughs> 뭐, 뭔데, 뭔데, 뭔데?
어, 뭐야, 야, 폭발했어, 이거. 문 여니까.
야, 아니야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야,
여기서 가져올 수 있어.
미친놈아! <laughs> 그러지 마! 어, 전기.
야, 아니, 우리 이거 지금 사람 구할 때가 아니야. 불부터 꺼야 돼. 보너스 연금 훼손됐대. 우리 그냥 야, 가자, 가자. 이 집 포기해, 집 포기해.
아니야, 난 소방관으로서의 직업의식을 가지고 나는 모두를 구출, 아, 뜨거워! 뜨거워!
지금 우리 소방관 불 끄고 있는데 옆에서 휴대폰 만지는 거 개역겹네. 에스엔에스에 트위터 같은 거 올리고 있나? 님들 우리 집 지났어. 끄끄르 핑퐁팡 이러면서.
<laughs> 야, 우리 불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?
우리 집에 지금 소방관 왔음.
어.
아니, 아니지. 꼬박 너 사람을 구하고, 어?
난 돈을 찾을게.
그냥 너는 돈을 챙겨.
있나요? 오, 야, 여기 금고 있어.
빨리빨리 그거 챙겨. 무조건 챙겨.
금고 챙겨, 무조건 챙겨. 사람보다 더 중요한 거야.
야, 근데 이거 안 들어진다.
<laughs> 뭐라고? <laughs>
나 이거 안 부서지는데. 지금 이거 그런 거 아니야?
야, 이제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야, 집, 집 부서진다, 집 부서진다.
탈출하자, 탈출하자, 탈출하자.
야, 조금 더 할 수 있어. 탈출하는 거 맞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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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오 점이라고?
오, 우리의 평가 무려 오 점인데?
가자, 가자, 가자. 어.
아줌마! 아니, 아이씨! 가만히 있어! 씨발, 난장판이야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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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<laughs>
<laughs>
야, 처음부터 돈 찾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너무, 야, 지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와, 막 터진다, 막.
아, 잠깐만! 살려줘! 그만아!
<laughs> 어, 어지, 아! <laughs> 아, 지지, 이거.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어, 어, 어.
아니.
<laughs>
아니, 사람부터 구하자고, 사람부터. 야! 찾았다!
<laughs> 지도 결국에 돈 찾으면서.
그랑 우리 부자야! 사람부터 구하자고, 사람부터.
와!
야, 이거 봐, 이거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이거.
싸?
어, 옥, 옥상에 지금 옥상에서부터 불이 번지는 것 같은데?
여기 사람, 어, 사람 죽었어.
죽었다고?
어, 던졌더니 죽었어. <laughs> 아이, 왜 해고를 왜 데려와. 미친놈아.
아니 씨발 시신이라도 가족들한테 돌, 뭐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야.
유족, 유족인지 보여줘야지.
그래. 야, 사달 올려봐. 다시 올려봐. 어, 나 사달 아까 저 위에 놔두고 왔어.
아! 뭐야, 슈퍼점프 뭐야?
에이.
야, 내 사다리 또 어떤 새끼가 가져갔냐? <laughs> 야!
에이.
야, 내 사다리! 오.
근데 껐던데, 껐던데 또 계속 이거 튕기는 건
아싸, 내 사다리.
씨발.
뭐야?
<laughs> 사다리 되찾았다.
씨발. 내, 내 사다리 살려줘!
<laughs>
아!
야, 누구
알려줘!
어?
낙사했어?
안녕?
예.
아니야, 야, 근데 이게 옥상은
어, 야, 컴퓨터다.
야, 그랑이 나보고,
야, 꼬부기 옆에 컴퓨터 있다.
여기 여기
야, 그랑이 나보고 물고, 물고만 챙겨가.
살려줘!
난 탈출하겠다.
살려줘!
알려줘.
미친놈아!
<laughs>
살려줘!
꼬, 꼬부기 살리고. 이거 못 가져가게 일단 내가 회수하고.
아니, 아니, 그 옥상에서 가져왔어.
<laughs> 가자, 가자. 눈앞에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것과 백 달러가 있으면.
아니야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사람 다 구해보자. 야, 사람 구해, 빨리 구해, 구해. 구해내면?
열네 명?
알바생부터 구해. 분명히 음식점 알바니까 이쁠 거야.
어이가 없다, 진짜.
야, 알바생 별로 안 예쁜데?
<laughs> 구출 안 할 거야?
<laughs> 아이, 구출해야지.
야, 지금 내구도 얼마 안 남았다. 탈출구로 가세요. 안 돼. 현금도 못 찾았고 사람도 못 찾았어.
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!
나 물이 없어. 나 물이 없어.
아, 뜨거! 아, 뜨거!
화이팅!
아, 뜨거!
화이팅!
아, 뜨거!
화이팅! <laughs>
아,
야, 돈 개많이 줬다, 이번에.
오, 야, 현금 스캐너 살 수 있다.
야, 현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이 중요한.
아니, 현금이 더 중요해.
<laughs>
현금 장착.
저 새끼 이제 다음 판부터 또 현금만 찾으러 다닐 거 아니야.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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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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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여덟 명밖에 없어, 이번에는. 금방 구할 수 있겠다.
근데 불이 굉장히 빨리 깨지는데
이거 우리 탈출구에다 던져야 되나? 현금은?
팁으로 받는 거랑 우리가 꽁치는 거랑 다르지 않을까?
아니네. 야, 여기 Alive Zone이라는 여기가 있는데 여기다가 어, 넣는 거 아니야? 내 실험용으로 한번 여기 화분 넣어볼게, 이 달러짜리.
내 돈, 안 돼!
어, 어, 야, 된다.
우연히 찾게 됐어요.
<laughs>
오케이.
기들 씨발 소방관 아니잖아.
<laughs>
사람 다 구할 만큼만 구하고 거기는 물건들 다 우리 그 트렁크에 실으면. <laughs> 나는 일단은 사람을 구할게. 난 착한 사람이고 싶어.
야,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여기 모든 고객을 구조하세요. 선택. 꼭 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일단 불부터 끄고 현금을 찾자. 어어어. 어? 왜 전기가 지직거리지? 에라 모르겠다! 전기보단 돈이 더 중요하다! 야, 돈에 불 붙었다!
아, 자,
뭐, 차, 차 어딨냐? 이거 빨리 노란, 노란색에 넣으면 이거 우리 뺏기잖아. 우리, 우리가 찾은 건데.
뺏기잖아라니.
야, 우리가 찾은 거잖아, 이거. 오, 우연히. 어, 뭐야. 근데 이거 절도라는데 괜찮냐? 괜찮은 거 맞냐, 이거? 거의 좋을 뻔했죠.
뭐 구백 달러
구해낸 현금. <laughs> 현금을 구했어, 우리는. 우린 절대 잘못된 거 하는 게 아니야. 게임의 의도대로 흘러가는 거야. 이미 일 층이 이렇게 됐다는 거면 이 층은. 야, 야, 여기 이사.
야, 이 층 지원, 이 층 지원, 이 층 지원!
불타오르네.
사람들 기절해 있어.
어, 야, 잠깐만. 뭐야, 이거. 그 기름 나오고 있는 거에다 물 부었더니 불 났는데.
어.
십칠 점 육구 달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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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그건 좀 인정이다, 야. 가자, 이제.
탈출하자. 벌 만큼 벌었다.
가자, 가자, 가자.
한탕했다.
한탕 했대.
<laughs>
저거 사실 뒤로, 뒤로 들어오고
자기 일이 뭔지 제대로 기억하고 모두를 구해줬으면 좋겠네요.
열네 명이네.
좀 이번엔 불이 좀 덜 붙어있는데? 야, 안은 생각보다 불이 안 붙어있는데 어, 바로, 바로 터지네.
이다.
씨발, 그거 왜 그 대사를 하는 거야?
이삿짐 센터입니다.
아,
어디로 가다 드릴까요? 아, 저희, 저희가 가져가라고요.
아, 왜, 왜, 왜 죽었어?
감사합니다.
야, 한 명 더 구해. 이십 초면 충분히 구할 수 있어. 아! <laughs>
라베라, 우리 너무, 아! 야, 야, 나, 나, 나 위에서.
아.
실패.
자, 다들 여기까지 엠블러였고요. 수고하신 소방관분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소방관인지 절도범인지 모르겠지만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자, 모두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삽시다. 소방관분들에게. 자, 모두들 유바!
유바.
아.